이 머리는 너무 솔직히 안 예뻐요. 각진 얼굴형이신 분들은 하관의 비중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위로 딱 이마를 열면 위로 시선이 M자, 탈모, 연모 이런 분들한테 포커싱을 잡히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제이가빈 재혁입니다. 2025년 트렌드 헤어스타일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또 2025년 남은 기간 동안 우리가 무슨 머리를 해야 될지, 또 어떻게 해야 예뻐질지, 어떤 얼굴형이 어울릴지, 저희 Personal Hair Consulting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이분을 보고 이 머리를 <laughs> 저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슬릭백 언더컷이 주는 단단한 인상과 묵직한 포마드의 매력이고, 너무 잘생겼죠? 아, 너무 잘생기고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부럽다. 요 디자인 같은 경우 우리 미나 실장님이 하고 있고요. 슬릭백 언더컷이라는 걸 다 뒤집고 여기 몇 가닥을 빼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사실 이건 테토남 머리죠. 테토남 남성분들의 머리라고 할 수 있고, 저 같은 테토남이 하면. 그리고 우리 긴 얼굴형 그리고 각진 얼굴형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긴 얼굴형이신 분들은 윗볼륨을 플랫하게 눌러 윗두상의 길이가 길거나 이마의 긴 부분을 좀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를 이렇게 좀 플랫하게 눌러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이게 각진 얼굴형이신 분들은 하관의 비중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위로 딱 이마를 열면 위로 시선이 딱 올라가요. 이 디자인은 눈썹을 좀 이렇게 진하게 만들어야 뭔가 좀 남성미를 강조할 수 있어요. 숱이 많은 머리, 뜨는 머리, 곱슬머리 이러신 분들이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사실 이건 아이론펌과 같이 하면 완성도가 되게 높습니다. 다운펌 필수예요. 저도 이 다운펌 무조건 하고 위에 아이론펌을 해놓은 거거든요, 저도. 그래서 아이론펌이나 다운펌은 정말 필수다라고 할 수 있고요. 남성성을 강조하는 스타일로 체격이 큰 유형에게 잘 어울리며 직각 어깨 라인이 예쁜 분들에게도 잘 어울립니다. 제가 덩치가 좀 있어서 그래서 이런 덩치나 이 어깨 라인도 꽤 직각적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디자인을 선택을 했는데, 이런 테토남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사실 요거를 하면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버핏에서 나온 락킹 스프레이거든요. 락킹 피스예요. 이게 고정력이 엄청 길어요. 저도 지금 이걸 쓰고 있는데, 그래서 요거를 한번 써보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요거는 포마드 왁스예요. 우리 포마드 하면 너무 기름지잖아요. 근데 얘는 기름진 것보다는 사실 왁스의 개념이 조금 더 세요. 저는 이게 더 좋더라고요. 포마드는 너무 기름져가지고 사실 느끼해지는 게 싫은데, 포마드 옛날처럼 이렇게 탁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얘가 가성비가 좋아요. 가격 대비 양이 엄청 많고, 이 남성분들끼리 매일 쓴다고 해도 1년 내내 써도 못 쓸 수도 있어요. 완전 강추를 드립니다. 남자 슬릭 댄디라고 좀 보면 되는데, 무심하게 손질해도 멋스러운 가볍고 실용적인 남자 스타일의 정석입니다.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 우리 한솔 부원장님이 하셨고요. 이 중성적인 느낌을 내는데 너무 괜찮은 디자인이에요. 저처럼 테토남이 되고 싶다라고 하시면 우리 이렇게 이런 각진 디자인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여기가 이렇게 각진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둥글게, 사실 이 스타일도 괜찮습니다. 또 남자 또 트렌드거든요. 사실 이 디자인도 우리가 이 옆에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얼굴형을 커버할 수 있어요. 약간 범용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 머리를 가장 많이 추천하는 건 손질이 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머리를 하면 좋아요. 사실 뭐 매직을 하거나 펌 잠깐만 하고 나서 그냥 털기만 해도 되는 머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숱이 많은 모질, 생머리, 두꺼운 모질, 사실 얘는 숱이나 이런 질감 처리를 엄청 많이 해야 되는 머리예요.
너무 얇은 모질을 가지신 분들은 사실 이 머리 하기가 좀 어렵죠. 얇은 모질을 가지신 분들은 우리가 컬감이 좀 있는 디자인을 하는 게 나아서 저처럼 이렇게 좀 두꺼운 모질이신 분들은 사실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다부진 체형 또는 얇은 체형들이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룩북이다 보니까 어떠한 걸 하나의 정의를 내려야 돼서 다부진 체형을 했는데, 사실 이렇게 중성적인 느낌을 해놓고 뒷머리 약간만 기르면 요즘 모델 같은 그 핀터레스트 감성 중성적인 남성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목구비가 뚜렷한 분, 그리고 저는 약간 안경, 뿔테 안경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도 이 머리를 하면 좀 좋아요. 이 머리는 너무 딱딱하게 굳으면 솔직히 안 예뻐요. 자, 이 워터 왁스입니다. 저는 지금 제 머리를 이걸로 한 거거든요. 이런 watery한 제품이 많이 없거든요. 토닝을 하기에는 솔직히 고정력이 너무 약하고, 그렇다고 왁스를 쓰기엔 너무 매트하고, 폴리싱 오일을 쓰기에는 사실 너무 oily하다 보니까 고정이 좀 약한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쓰고, 저 이 제품 지금 제 머리에만 3통 썼어요. 제 머리에만 두세 통을 썼기 때문에 사실 너무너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리뷰도 많고 하고 제가 친구들한테 선물도 주는데 선물 주기에도 너무 좋아요. 이 워터왁스는 강추. 2번 디자인은 부드러운 긴 머리 스타일이고, 우리 매장에서 빈티지 펌으로 유명하신 선생님 아시죠? 우리 승현 선생님이 하셨던 머리고, 긴 얼굴형과 둥근 얼굴형에게 잘 어울립니다. 옆볼륨으로 균형을 잡아 보완할 수 있고, 윗볼륨과 뒷머리 길이로 세로 밸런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길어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위로도 시선을 할 수도 있지만 아래로도 시선을 뺄 수 있거든요. 볼륨감이 없고 반곱슬 곱슬이신 분들은 차라리 이렇게 긴 머리를 해서 컬을 복실복실하게 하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어요. 옷에 관심이 많고 빈티지한 무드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이 디자인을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목이 기신 분들, 사실 목이 길면 이렇게 짧게 탁 쳐버리면 목이 너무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뒷머리를 길러내서 자연스럽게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빈티지한 이 핀터레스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하면 너무너무 좋죠. 컬크림이나 여러 가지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이 버핏에서 나온 맨즈 퍼펙션 폴리시 컬크림입니다. 컬 볼륨이나 컬 표현이 되게 up이 되고요. 폴리시 오일이라고 하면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그것보다 좀 더 가벼운 느낌의 컬크림이고, 대신 너무 많이 쓰면 안 돼요. 얘는 너무 많이 쓰면 사실 너무 무거워질 수 있다. 폴리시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약간의 고정력이 있어요. 이게 스프레이 쓰는 것보다 이거 하나 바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윗머리에 볼륨이 필요한 분들에게 딱이고, 빈 곳을 채우고 커버도 스타일리시하게 하는 디자인의 펌이고, 요거는 우리 건우 원장님, 동타우스의 건우 원장님 대표 원장님께서 하셨고요. 위에가 되게 포인트예요. 위에를 섀도우 펌과 엣지 펌을 같이 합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탈모가 약간 있으신 분들을 타겟으로 했어요. 사실 위에가 좀 컴플렉스가 있거나 우리 요런 거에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요 머리를 하면 너무 좋습니다. 저희만의 기술로 좀 만든 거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을 한번 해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30대 후반부터 60대까지는 사실 이 머리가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스포츠 머리처럼 하기엔 좀 그렇고, 사실 너무 또 엣지나 이런 걸 하기엔 볼륨이 너무 안 사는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머리를 하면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위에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얼굴형보다 여기는 그냥 무조건 N자, 그리고 위에 탈모, 그리고 연모 이런 분들한테 포커싱을 잡히는 게 좋아요. 모질에 포커싱을 잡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미지는 부드러운 이미지, 그리고 트렌디한 분위기의 느낌을 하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스타일링 제품들은 염모이신 분들은 컬크림, 우리가 염모는 아닌데 모질이 좀 있다라고 하면 워터왁스 같은 걸 살짝 발라주면 훨씬 더 좋죠. 요거는 사실 정말 실용적인 디자인이에요. 탈모나 이런 컴플렉스를 잘 막아줄 수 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권장하고요. 주니어를 룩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저출산 국가잖아요. 그쵸? 소중한 우리 아이들한테 머리를 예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소년기의 자유로운 개성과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담아내는 울프 컷 디자인이에요. 디자인은 건우 원장님이 하셨고, 힙하고 귀여운 느낌을 내주고 싶은 우리 어머님들이나 아니면 조카나 이렇게 있으시면 꼭 이 디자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 디자인은 앞머리를 엄청 가볍게 빼고 위를 우리 spin swallow 같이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컬의 유지력도 좀 길어요. 사랑스럽고 귀여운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강추를 드립니다. 지금 봐도 너무 귀엽잖아요. 나 도준이 진짜 너무 귀여워 죽겠네. 스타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애들 머리가 연모여가지고 폴리싱 오일이나 이런 걸 쓰긴 좀 어렵고 컬크림 정도만 써도 충분할 겁니다. 우리 이 친구는 혼혈 친구였는데 너무 귀엽네요. 우리 사랑스러운 단발 히피의 자유로움을 기록합니다. 이 디자인은 제이가빈 동탄역점에 우리 소비 선생님께서 하셨고요. 사실 이 기획은 같이 했는데 이 디자인의 기획은 제 조카가 하나 있어요. 이 머리를 비슷하게 한번 해준 적이 있었는데 그게 제 기억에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아, 근데 나도 조카한테 이렇게 기억에 많이 남는데 가족분들한테 기억에 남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기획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도 얼굴형보다는 사실 모질이나 이 이미지죠. 긴 머리 하기 전에 단발 과정이 있거든요. 그 과정에서는 솔직히 꼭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너무너무 이쁘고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 이 테크닉이 달라요. 이 winding만은 테크닉이 다른 거기 때문에 꼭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시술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사진 그냥 그대로 들고 가셔도 되니까 너무너무 추천하는 디자인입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헤어스타일이 주는 힘이라는 게 머리를 보고 시간을 추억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 기억에 많이 남고 우리를 추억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머리는 기억에 많이 남잖아요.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추구하시는 아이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2025년 헤어스타일을 알아봤고, 이번에 천천히 보면 여자, 남자 트렌드, 그리고 시니어 트렌드, 그리고 애기 트렌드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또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제 컨텐츠나 이런 것들 많이 봐주시고 또 칭찬의 댓글도 많고 사실 욕도 살짝 뭐 악플도 약간 뭐 정말 적지만 그래도 한두 개 있는데 사실 이게 다 너무 좋은 관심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저희 제이가빈 헤어는 앞으로도 이렇게 매년 좀 또 트렌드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제이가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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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가빈.